아휴. <laughs> 오늘 고시원 입주한 날이라서 짐 싸들고 들어왔어요. 진짜 조금. 여기 화장실, 여기 침실, 옷걸이 끝. 아직 짐을 더 옮긴 게 아니라서 일단 좀 풀고 나머지 갖고 오고 필요한 거 사러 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캐리어 풀 공간도 없어요, 여기. 이거 자취할 때부터 쓰던 입. 이거 어디다 놔야 되나? 접시. 일단 다 풀어놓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간단하게 짐 다 풀고 마트랑 다이소 갔다 왔어요. 이런 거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. 아까 점심에 오는 길에 남자친구랑 마라탕 먹고 카페 가서 커피도 마시고 와가지고 배가 안 고파서 저녁은 그냥 간단하게 먹고 일단 나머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완전 딱이다. 이런 것도 샀어. 오! 완전 이것까지 딱 가려주세요. 딱이다. 돌돌이. 이거 욕실용 실내화. 나머지는 마트에서 산 건데 비빔밥이랑 샐러드, 마늘, 이거는 그릭 요거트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오렌지랑 파스타. 이거는 차지키 소스 만들 거예요. 대충 정리하고 씻고 옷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씻고 잠옷으로 갈아입었고 여긴 휴지랑 물티슈, 여기는 수건이랑 뭐 헤어용품들, 여기는 식품존, 여기는 다 입은 옷 놓고 요게 진짜 꿀템인 것 같아요. 영양제랑 잡동사니 같은 거 다 여기다 잡아놨고, 음, 숟가락 젓가락, 이거는 접시랑 그릇이고, 여기에 옷들이랑 뭐 잡동사니들 놨어요. 여기 창문도 있는데 오늘 황사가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완전 싹 다 닫아놨어요. 그래서 배가 별로 안 고파서 배고프면 이따가 두 오렌지 깎아 먹고 일단 좀 누워있으려고요. 이씨, 피곤해가지고. 어, 너무 추워서 옷 입고 있어요. 오늘 학원 개강하는 날이라서 준비하고 가보려고요. 이거는 스타벅스 슈크림 라떼. 음. 아. 와. 어제 스복을 갔는데 톨 사이즈 슈크림 라떼를 시켰는데 그 라떼 안에 컵이 또 들어있는 거예요. 컵 안에 컵이 또 들어있어. 그 더블샷 잔이라고 되게 조그만 잔 있거든요. 그 잔에 하나가 더 <laughs> 들어있어가지고 그거를 직원분한테 말씀드리니까 벤티 사이즈로 슈크림 라떼를 하나 더 해주셔가지고 그때 너무 배불러서 이렇게 싸왔어요. 아, 제가 왜 갑자기 이렇게 고시원에 오게 됐냐. 제가 원래 학교를 다니고 있었잖아요. 네, 학교를 원래는 졸업까지 할 예정으로 입학했던 건데 뭔가 저는 그래도 십 년 동안 해왔으니까 그 해왔던 것보다는 좀 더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을 줄 알고 들어갔던 건데 학교에서는 생각보다 그냥 그 어떤 것을 만들어보는 그런 그 과정 자체의 의미를 주는 느낌이랄까? 사실상 집에서 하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빠르게 자퇴를 하고 뭔가 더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원을 알아봤는데 사실 제가 초콜릿을 배우고 싶었던 마음이 컸는데 초콜릿을 좀 더 전문적으로 해주는 데가 있어서 근데 사실 그 수업만 들으려고 그랬는데 오후 수업이거든요. 근데 하는 김에 되게 멀리 있거든요, 제 집에서도. 하는 김에 다 같이 빵도 배워보는 게 어떠냐고 거기 설명해 주시는 분이 말씀해 주셔서 하는 김에 한번 다 해보자 해서 오전 수업, 오후 수업 둘 다 듣게 됐어요. 그래서 원래 기차로 출퇴근할까 또 생각을 했는데 오전, 오후 수업 들으면은 그건 힘들 것 같아서 고시원을 잡게 됐습니다. 하루밖에 안 자보긴 했는데 너무 춥고 너무 <laughs> 시끄러워. 두 달만 하면 되니까.
민년 얘 또 찍어놓을 것 같은데.
학원 다녀와서 씻었고 오늘 소금빵이랑 너츠라메 만들었어요. 뭔가 생각보다 할만한데 생각보다 힘든 건 이상한데.
익숙해지면 괜찮겠죠 뭐. 조금만 쉬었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조금만 쉬었다가 저녁 먹으려고요. 밥 먹으려고 이거 마트에서 산 비빔밥인데 계란 후라이 올려가지고 왔어요. 사천 얼마였는데 나름 알찬 것 같아요. 아, 근데 여기 공간이 너무 좁다. 아. 이거 샐러드 따로 사온 거 같이 비벼서 먹고 싶은데 샐러드만 이만큼인데? 음. 고추장. 제가 집에서 참기름을 가져왔거든요. 이거 조금 더 넣어줄게요. 음, 너무 맛있어. 음. 사실 샐러드가 세일하길래 샐러드랑 먹을 뭐 닭가슴살이나 연어 같은 거 찾다가 비빔밥이 있는 거예요. 음, 비빔밥에 샐러드 넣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너무 탁월한 선택이었다. 음? 음? 김치를 하루 동안 차에다 넣어놨더니 좀 신 것 같은데 그세요? 음. 진짜 너무 맛있게 먹고 디저트로 만든 거 너츠라메 먹고 있어요. 음, 진짜 살찌겠는데요, 이거 하면? 밥을 먹었으니까 영양제를 먹어줄 건데 제가 요즘 유산균이랑 오메가쓰리랑 종합 비타민, 비타민씨, 피크노제놀 먹고 있어요. 좀 나이가 들어서 조금 건강을 챙기려는 노력이랄까?
그냥 항산화에 좋다는 거 위주로 챙겨 먹고 있어요. 내일 또 아침 일찍 나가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에 주 오 일을 한번 쫙 나가봐야 이게 할만한지 아닌지 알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할만하긴 한데 오후 수업 때 조금 체력이 딸리는 느낌?